민선 8기 경기 남부 지역 단체장들의 취임식은 집중호우 피해로 생략됐거나 외부 초청 인사 없이 조촐하게 치러졌습니다. 정명근 화성시장과 이상일 용인시장 그리고 정장선 평택시장의 경우를 말하고 있는데요. 민선 8기 비전을 담은 시장과 의장 등 단체장들의 취임사 잠시 엿보실까요?
정명근 화성시장이 취임식 자체를 취소했습니다. 집중호우 피해가 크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재난대책본부에서 취임선서를 한 뒤 재해 현장을 찾아 나서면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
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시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화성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 2022년 7월 1일 화성시장 정명근.
정명근 시장은 이날 일찌감치 현충탑 참배를 마친 뒤 봉림사와 사강시장, 송산면 행정복지센터 등 수해 현장을 찾아 나섰고 다시 시청사로 돌아와서는 화성시장으로서 첫 결재를 했습니다.
94건의 피해가 접수됐다고 하고, 이 각 부서별로 여기 숫자 보니까 상가 침수된 것도 부서별로 좀 틀린데, 일자리하고 파악하는 게 또 다른 부서별로 좀 틀린 거예요? 아니면 어디 총괄하는 게 있는 거예요? 하수로 인한 거 저긴데 그냥 비가 와갖고 이렇게 됐을 때 침수가 됐어요. 근데 상가야 그게. 그랬을 때 여기서 해요? 저쪽에서 해?
그건 저희 쪽에서 나눠서 기업지원과에서 하고 일자리 경제국에서 하고 주택은 저희 부에서 하고 이렇게 나눠서.
예. 예. 모든 걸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원인이나 관계없이 상가는 여기, 주택은 거기, 뭐 여기 이렇게 해야지.
그렇습니다.
이게 수돗물이 터져갖고 상가가 그 일시적인 거.
거칠애보다는 바로바로 상황을 파악하고 즉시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는 것이 정 시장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정 시장은 균형과 기회 그리고 혁신이라는 3대 기치를 내걸고 민선 8기를 견인하겠다는 포부입니다. 지금까지 화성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.